자, 이 부분 하시기 전, 이거 듣기 전에 무조건 이거 가셔서 여기 게시판에서 여기 개념 부분 있죠? 여기 개념에서 요거 가셔서 요거 필기하시고 오셔야 돼요. 특히나 여기서 요 부분이랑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그 다음에 극대극소, 그 다음에 3차, 4차 그래프 개형, 그래프 그리기, 최대값 최소값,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다 필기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가이드를 들으셔야 어느 정도 이해가 좀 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가이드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평균 변화율 구하래죠. 그쵸? 평균 변화율은 뭐 구하는 거예요? 그냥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A부터 B까지 평균 변화율을 했다면은 평균 변화율은 B-A분의 FB-FA, 요게 평균 변화율이에요. 알겠죠? 어렵지 않죠? 이런 거예요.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게 곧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는 거예요. 다음에는 이제 아래쪽 이 문제로 가면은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뭐예요? 미분한 다음에 1 넣으라는 거죠. 그렇죠? 미분해서 1 넣는 거예요. 그게 곧 미분의 의미니까. 다음에 이 평균 변화율이랑 미분계수가 같다는 건 1부터 3까지의 평균 변화를 찾고 미분해서 a 넣은 거 찾고 걔네들이 똑같다. 이렇게 설계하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얘 아래식이 의미하는 거를 내가 아까 위에 필기하라는 애들을 필기하다 보면은 미분계수 정의 공식 활용하다 보면은 이 부분이 내가 어떻게 말해주냐면 여기서 여기 뺀 게 여기 그대로 있어야 돼요. 빼면 2h죠. 그럼 여기 2가 필요해요. 다시 2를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비로소 얘가 뭐가 되냐? f'1이 되죠. 그렇죠? 0으로 보내면 1 근방에서 기울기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2. 이걸 구하라는 거죠. 그렇죠? 얘를 미분한 다음에 1 넣어서 거기다 2배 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얘 같은 애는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얘 보시면은 자, 어떻게 내가 설계 가나 보세요. 일단 3 넣었을 때 분모가 0 되기 때문에 3 넣었을 때 분자도 0이 돼야 돼요. 걔로 아마 F4를 찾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가냐. 자, x-3분의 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의 x 플러스 1 되고요. 빼기 5라는 애가 봐봐요. 아까 3 넣었을 때 0 돼야 된다 그래서 f4 빼기 5가 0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5라는 애를 F4로 이렇게 바꿨을 수 있거든요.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여기 뺀 게 x 빼기 3이죠. 아, 그럼 요렇게 보면 얘가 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미분계수 정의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얘가 이제 x가 3 근방으로 가면은 4 근처에서 기울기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f'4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3 그냥 들어가 주시면은 뭐죠? 6이죠? 6분의 1 이렇게. 얘는 6이다. 이렇게 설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n분의 2, n분의 1을 t로 치환하셔서 n자리엔 t분의 1씩 이렇게 n분의 1에는 t, n에는 t분의 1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자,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t는 0으로 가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t에 관한 식으로 싹 고쳐내면은 그 다음에는 좀 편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연속성 조사라는 거는 1에서 연속이냐, 그 F만 가지고 보면 되고, 미분가능성 조사라고 했으면 연속인지 확인하고 미분해서 또 1 넣었을 때 똑같은지 확인하는 게 미분가능성 조사하는 거죠. 그쵸? 정확하게 내가 그 알려주고 있는 개념 있죠? 위에서 내가 필기하고 오라 그랬던 그 개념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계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은 정확히 개념으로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게요. 연속성 조사는 이거예요. F의 1 플러스. 미분 가능성 조사는 이거예요. 미분 가능성 조사는 연속을 먼저 조사해야 돼요. 연속인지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가 똑같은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그냥 찾기만 하면 돼요. 자, 그냥 찾아볼게요. 자, 1보다 작은 건 위에 아래 중 아래죠. 여기다 1 들어가면은 2. F1은 위에 아래요? 위에죠. 그쵸? 1 들어가 주시면은 또 2. 1보다 큰 건 또 위죠. 여기다 1 들어가면은 2. 아, 똑같네. 연속성 되는 거예요. 연속이네요. 자, 그 다음에 미분 가능성 아까 여기서 2, 2, 2 찾았으니까 이제 누구만 찾으면 돼요? 얘만 찾으면 되는 거고, 얘 미분해주면 2x-2고 얘 미분해주면 2x죠. 그럼 미분한 거에 1보다 좀 작은 데다 들어가니까 여기다 들어가면 얘는 2고요. 그 다음에 1보다 좀 큰 데다 들어가니까 여기다 들어가면은 얘는 0이죠. 아, 그러면 둘이 똑같지 않네요? 미분 가능하지는 않은 거예요. 오케이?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자, 얘가 여기서 미분 가능하대죠. 그쵸? 내가 아까 위에서 했던 거를 그대로 마이너스 1에서 한번 해주시면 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자, 요 부분 굉장히 많이 질문하는 문제인데요. 이 부분이 차라리 해설을 받아가서 보세요. 알겠죠? 이 부분 모르는 거면 이 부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상 이제 1 기준으로 나눠야 되거든요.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1일 때 이 상수를 먼저 나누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얘가 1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한 상수 a 값을 구하라 하는데요. 자, 미분 가능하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얘가 일단은 연속이고 봐야겠죠. 그쵸? 그렇다면 limit x가 극한값이랑, 극한값이 뭐예요? 극한값이 얘죠. 이 극한값이랑 이 함수값인 a랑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설계를 해주시면은 a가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얘는 다 계산적인 부분들이라 어렵잖아요. 그냥 미분하면 되고요. 얘는 곱미분 쓰면 되죠. 곱미분. 곱미분 써도 되고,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되고, 마찬가지로 곱미분 써도 되고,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되고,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가 살짝 가이드가 필요한데요. 조금 어려울 텐데, 여기서 얘 전체를 이거를 fx라고 이렇게 봐버리시면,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되는 거죠. x의 9승부터 x까지의 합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fx 빼기 9인데 9가 뭐예요? f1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f1이 여기서 얘가 1이 9개 있죠. 그렇죠? 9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보시면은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얘가 의미하는 게 f'1을 의미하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얘를 미분한 다음에 1 갖다 넣으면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만족시킨다는 건 항등식 하라는 거, 항등식. 그럼 fx 여기다 넣고 미분해서 얘 여기다 넣은 다음에 정리, 내림차순 정리하세요. 아마 3차식일 것 같은데 3차식 정리, 2차식 계수 정리, 1차식 계수 정리, 아닌 것 다 정리는 0 만들고 얘는 0이다, 얘는 0이다, 얘는 0이다, 얘는 0이다 이렇게 항등식 개념을 적용해 주시는 거예요. 다음에 자, 둘 중에 누구 줄까? 둘 중에 얘 해줄게요. 저 비슷하니까. 자, 얘를 얘로 나누면은 몫이 있을 거고요. 그럼 나머지가 있을, 나머지는 몇 차식일까요? 나머지는 1차식이죠. 그쵸? 나머지 1차식이 mx 플러스 n 이렇게 생길 텐데 이 mx 플러스 n을 얘네 둘로 나타내래죠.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할 수 있냐? 첫 번째 여기다 그냥 a를 갖다 놓으면 얘가 싹 사라져요. 그쵸? 그럼 fa가 뭐가 돼요? Fa는 am 더하기 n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미분해 보시면은, 자, 미분하면 f prime x는, 자, 얘 곱미분해야 돼요. 미분하고 그냥 두고, 미분하고 그냥 두고, 그 다음에 그냥 두고 미분하고, 얘네 미분하면 m만 남죠. 그쵸? n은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a를 넣으면 또 마찬가지로 사라지고 사라지죠. 그쵸? 그래서 m이 뭐가 돼요? M이라는 애가 f prime a가 되죠. 그쵸? 아, 그러면은 m은 f prime a고, 그럼 m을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얘가 뭐가 돼요? A 곱하기 f prime a가 돼서 n이 뭐가 돼요? N이 fa 마이너스 a f prime a 이렇게 되죠. 그쵸? 얘를 이항해주면, 아, 그러면은 나머지라는 mx 플러스 n을 이쁘게 쓰면 이제 뭐가 돼요? 얘네를 나타내주면 m 자리에 얘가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고 n 자리에 얘가 들어가서 써주시면은 그게 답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만 설계해 줄게요. 얘도 그럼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